상추를 말르느라고 또 한 째기 내놨어요. 오늘도 일하는데 농막에서 완 거는 농막이나 집이나 뭐 양념은 있으면 있는 대로 넣고 그냥 주물주물 해 먹으면 됩니다. 들기름 대신에 참기름 떨어 넣어야 돼. 떨어 넣고요. 미온도 한 서너 꼽자구니 이렇게 넣고요. 마늘 넣고 진간장으로 아이고, 집에서 들기름 가져와야 되겠네요. 가서 떨어 먹고 주물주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주물주물. 초장으로 무쳐도 되고요. 고춧가루 넣어도 되고 시금치 무치듯이 무치면은 진간장 넣어도 되고 맛소금 넣어도 되고 뒷맛이 약간 쌉쌀하니까 뭐 설탕 좀 넣으시든지 식성대로 해 드세요. 딱 됐습니다. 깨도 안 사와서 안 뿌려요. 상추 진간장 무침입니다. 뭐 그런대로 오독오독한 게 괜찮습니다. 오고 가는 사람 겉절이 해 드시라고 아주 싹 줬어요. 이 얼마나 마늘 연하게 컸는지 싹 나눠주고 아주 저 이제 한 바구니 뜯어가지고 삶아서 널어놨다가 불고 가지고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꼬들꼬들한 게 보들보들한 게 그릴라 합니다. 좋은 거는 다 뜯어서 나눔하고요. 쟤는 맨날 찌끄레기 먹습니다. 상추를 삶습니다. 찌끄레기 이제 여기 남았네요. 실컷 나눠 먹고요. 눈 맞고 서리 맞고 뭐 비바람에 이게 두 달을 커가지고 4월 5월 두 달 컸지요. 그래가지고 이제 실컷 나눠 먹고요. 한 바구니 삶습니다. 흙물을 알뜰히 헹궈가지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삶으면 돌이 없어요. 그냥 삶으면 나중에 혹시 돌이 씹히면 버적버적 하거든요. 애기 상추, 애기 상추가 아니라도 큰 상추라도 드시다가 미처 못 드시면 삶아가지고 말려놨다가 다시 불고서 무쳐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상추 말랭이 합니다. 그냥 끓는 물에 휘떡이래 까물치면 돼요. 예. 요런 거 지금 무쳐놔도 아삭아삭한 게 맛있어요. 예. 약간 새콤달콤한 게, 달금한 게 맛있습니다. 눈 맞고 소리 맞으면 뭐든지 따라지거든요. 죽으면 그만이고 죽지 않으면 이상은 이건 일단 집에 가서 상추전 해먹고 이거는 말로 놨다가 이게 먹어보면 무슨 맛이 나면, 제가 어릴 때 진짜 양귀비를 어른들이 심으면 이파리다 감자밥도 싸먹고 된장에다가 찍어 먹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꼭 그 맛하고 비슷해요. 보들보들한 게 약간 싸도록한 게 또 뜯어보면 진도 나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 상추가 꼭 양귀비과가 아닌가, 그건 제 생각입니다만 그렇습니다. 그전에는 지금은 키우면 감옥 가지만 10년 전에는 제가 어릴 때는 뭐 집집이 몇 포씩 키워가지고 푹 삶아가지고 고약을 만들어 놨다가 소가 밥 안 먹으면 소도 타서 입을 벌리고 먹이고, 어른들도 뭐 좀 피곤하면 타서 잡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꽝 건 안 먹어봤지만 이파리는 쌈을 많이 싸 먹어봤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 맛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요. 기억이 맞는지는 몰라도 요새는 뭐 개양귀비 털이 숭숭한 거 그것도 먹어요. 개양귀비도 그거 떡도 해먹고 삶아도 먹고 생쌈도 먹고 안 죽어요. 꽃도 먹고 그래요. 가시 있는 거. 진짜 양귀비는 가시가 없거든요. 반질반질한 게 매끌매끌해요. 꽃도 더 크고 그렇습니다.